안녕하세요. 옐람이에요. 제가 하파크리스틴 서포터즈 활동을 한다고 말씀을 드렸었죠. 이제 활동 기간 동안 여러분들에게 하파크리스틴 신제품 렌즈들을 많이 보여드렸었는데요. 그 활동의 마지막 날이라서 여러분들에게 하파크리스틴의 daily로 착용하기 좋은 내 눈동자 같지만 또렷한 느낌을 살려주는 꾸안꾸 렌즈 one day로 한번 추천을 드려보려고 해요. 제가 이제 cool tone이기는 하지만 아무래도 동양인 같은 경우에는 눈동자 컬러가 gray 컬러가 아닌 브라운 컬러이기 때문에 gray 컬러나 이런 렌즈도 끼기는 하지만 이런 꾸안꾸 daily 렌즈에 조금 더 손이 많이 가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하파크리스틴에서 좀 자연스러워 보이는 렌즈들을 한번 select을 해보고 그중에서도 daily로 정말 손이 자주 가겠다 싶은 one day 렌즈들로 5가지 한번 가져와 봤거든요. 그럼 시작할게요. Go go! 일단 첫 번째로 보여드릴 렌즈는 시스루 크리스틴 렌즈 초코 색상이에요. 이름처럼 눈동자 색상이 자연스럽게 비쳐 올라오는 렌즈이고요. 불규칙한 시스루 패턴이 있는 게 포인트인 그런 렌즈예요. 그래서 본인의 눈동자 컬러는 살리면서 또렷한 느낌을 주는 그런 렌즈였어요. 직경도 13mm라서 자연스럽게 daily로 착용해주기 너무 좋은 크기였고요. 색상도 초코 색상이라 가지고 그냥 딱 또렷한 느낌만 주는 그런 렌즈였어요. 만약에 직경이 나는 조금 더 크고 싶다라고 하시면은 0.5mm를 더 추가해서 끼실 수도 있으니까 그거는 이제 취향에 따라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다음 두 번째로 보여드릴 렌즈는 원앤온리 크리스틴 렌즈 브라운 색상이에요. 지금 렌즈도 바꿔서 착용을 하고 와봤는데 이제 원앤온리 렌즈 같은 경우에는 하파크리스틴의 시그니처 렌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이제 섬세하고 얇게 그린 듯한 소묘 디자인으로 내 눈동자처럼 자연스럽지만 입체감을 주는 그런 디자인의 렌즈였어요. 이 렌즈 또한 직경이 13mm라서 과하지 않게 daily로 딱 눈동자 크기를 확장시켜주는 느낌으로 착용할 수 있고 꾸민 듯 안 꾸민 듯 입체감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드려요. 다음 이제 세 번째 렌즈 한번 소개시켜드려볼 건데요. 세 번째로 보여드릴 렌즈는 비터스윗 크리스틴 렌즈 올리브 색상 one day 렌즈예요. 그래서 이 렌즈 같은 경우에는 앞에 보여드린 애들보다는 확실히 안쪽에 조금 더 밝은 컬러가 있어서 조금은 더 포인트가 되는 렌즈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는데요. 브라운 베이스에 올리브 컬러를 조금 머금은 듯한 그런 컬러라 가지고 차분한 올리브 색상을 띠는 렌즈였고요. 홍채 패턴의 그래픽이라서 내 눈동자 컬러가 원래 이렇게 밝은 것 같은 그런 느낌을 주는 렌즈라서 예쁘더라고요. 직경도 12.4로 가장 오늘 보여드릴 렌즈 중에선 좀 작은 편에 해당하고요. 그렇기 때문에 컬러감이 앞에 것들보단 조금 더 밝은 느낌이 있지만 더 자연스럽게 착용할 수 있는 렌즈였어요. 좀 자연스러운 밝은 브라운 컬러의 렌즈 찾으신다 하시는 분들에게 이 렌즈 좀 추천을 드릴게요. 다음 네 번째로 보여드릴 렌즈는 퍼스트 러브 크리스틴 원데이 렌즈 브라운 컬러이고요. 이름처럼 뭔가 첫사랑이 낄 것 같은 그런 느낌의 렌즈였어요. 일단은 직경도 12.5로 되게 자연스러운 편에 해당했고요. 자세히 보시면은 여기 세 지점이 조금 밝게 그라데이션이 되어 있어가지고 자연스럽지만 조명을 받은 듯한 느낌을 주는 렌즈였어요. 그래서 과하지는 않지만 무난한 그래픽의 디자인보다는 좀 더 초롱초롱한 포인트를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렌즈였어요. 그리고 테두리도 조금 또렷한 편이니까 그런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이 렌즈 추천드려볼게요. 다음 이제 마지막 렌즈인데요. 마지막으로 보여드릴 렌즈는 글레이즈드 크리스틴 렌즈 브라운 색상 렌즈예요. 직경은 12.9로 원앤온리랑 앞에 보여드렸던 시스루 렌즈랑 사이즈는 비슷했고요. 이름처럼 설탕을 코팅한 glazed 도너츠 마냥 링 테두리에 반짝이는 느낌을 주는 그런 렌즈였어요. 이 렌즈도 테두리가 딱 또렷이 있고 그 테두리 안쪽으로 밝은 브라운 포인트가 있어가지고 더욱 입체감 있고 반짝이는 눈을 주는 렌즈였어요. 그래서 링 테두리 있는 렌즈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리는 그런 렌즈예요. 그래서 여기까지 총 5가지 렌즈를 추천드려봤는데요. 그래서 제가 오늘 추천드린 렌즈들은 이제 웜 쿨에 크게 타지 않고 자연스럽게 데일리로 쓰기 좋은 그런 렌즈들이기 때문에 너무 화려한 디자인은 부담스럽다, 그치만 또렷한 느낌을 주고 싶다 하시는 분들에게 너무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제가 이전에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원데이 렌즈를 진짜 선호하는데 원데이 렌즈는 이제 한번 착용하고 또 버릴 수가 있으니까 막 렌즈 보관하고 이런 거 힘들다, 그리고 좀 자연스럽게 매일매일 낄 렌즈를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에게 오늘 렌즈들 너무 추천을 드리고요. 하파크리스틴이 전반적으로 착용감도 되게 좋은 편이어가지고 착용감 좋은 데일리 렌즈 찾는다 하시면은 꼭 한번 착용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셨기를 바랄게요. 그럼 저는 다음에 더 좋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올게요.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안녕.